아르카나 가솔린 모델이고요. 아르카나 가솔린 모델도 뭐 구매 굉장히 또 많이 하시죠. 소형 SUV면서 이렇게 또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게다가 또 가격대도 저렴하고 실용성도 좋아서 되게 또 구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로장주로 싹 바뀌었거든요. 바뀌면서 이렇게 그릴도 다 로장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휠 캡도 바뀌었고 뭐 휠 디자인은 그대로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하고, 가솔린 많이 타시는 거는 뭐 연비도 좋지만은 뭐 실용성도 굉장히 또 좋거든요. 1.6 GT가 있고 TC260이 있고, 1.6 GTE 같은 경우에는 2,900만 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steering wheel 열선, ambient light도 쫙 들어가 있고, steering wheel이 그립감도 좋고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고 일반 크루즈만 들어가 있고요. 뭐 adaptive cruise는 뭐 추가 옵션 넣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이런 온도 조절 다이얼도 조작할 때 고급스러움도 느껴보일 수가 있고, 이거는 자동 주차 버튼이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idle stop and go, USB 포트도 들어가 있고, 이 S링크도 터치할 때마다 즉각 즉각 응답을 하기 때문에 또 사용하기 더 편안한 것도 이 아르카나 모델의 장점이죠. 그리고 차키도 바뀌었고, 어차피 차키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어차피 차 구매하시게 되면은 가죽 커버든 뭐 커버든 씌우니까 그거는 굳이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펄, cloud pearl에서 블랙으로 딱 바뀌면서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고급감도 생긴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전자식 parking brake고, 애플 카플레이 이렇게 유선으로 연동해서 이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 조금 좁긴 하지만은 연비가 13.6km입니다. 연비도 굉장히 좋고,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 열선 시트, USB 포트도 두 개 들어가 있고, 뭐 선루프는 원래 안 들어가 있고 루프 마감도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고급스러운 것도 있지만 뭐 관리하기도 편하죠. 전체적인 뭐 실내 디자인은 그냥 깔끔하고 그냥 있을 것만 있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조장치는 또 버튼으로 내놓는 게 또 사용하기 편하거든요. 다 저 스크린에 몰아 넣는 것보다는 일단 어느 정도 버튼을 좀 직관적으로 좀 보여야지 좀 사용하기 편합니다. 여기 emergency call도 있고요. SOS.
하이브리드는 요 립 스포일러가 빠지고 가솔린 모델은 요 립 스포일러가 들어가고 클리어 램프로 바뀌었고 배기 팁도 뭐 페이크긴 하지만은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바뀌었고 아르카나 로고 들어가 있고, 커버를 제끼면 굉장히 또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르카나의 트렁크 수납 공간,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 또 있나? 충전 소켓 없고. 요 아르카나도 구매하시기 또 좋으니까요. 아르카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뭐 시승해보면 굉장히 또 좋으니까요. 아, 이쪽에도 사이드에 이렇게 포켓도 있네. 얘는 또 로장주 로고 웰컴 라이트가 빠져 있습니다. 뭐 서비스 센터에서 추가로 뭐 작업하셔도 괜찮은 거니까 뭐 그거는 뭐.